오, 메시! 오, 호아킨! 오, 마스체라노 중거리가 됐어. 자, 오늘 소개해드릴 팀은 신규 시즌으로 구성된 아르헨티나 스쿼드인데요. 아르헨티나는 월드컵 C조로 현재 월드컵 사 강을 진출한 팀입니다. 아르헨티나는 두 시즌으로 출시를 했는데 베스트 월드컵 시즌은 총 아홉 명을 출시를 했고 이십이 월드컵 시즌은 총 열다섯 명을 출시를 했습니다. 선수가 많은 관계로 주인분이 가지고 있는 선수 위주로 말씀을 해드릴게요. 오늘 메인은 당연히 아르헨티나 핵심 베스트 월드컵 시즌 리오넬 메시인데요. 메시는 월드컵 시즌이 둘 다 출시를 했는데 베스트 월드컵 시즌이 더 능력치가 높고 이십이 월드컵 시즌이 특성이 두 개가 더 많습니다. 조금 실용성이 좋은 특성이 아니라서 베스트 월드컵 시즌이 더 좋을 것 같고요. 근데 메시가 급여가 이십칠인데 제가 알기로는 토티가 이십칠이거든요. 똑같아요. <laughs> 그래서 과연 인게임에서 어떨지는 써보도록 하고요. 다음은 아르헨티나 핵심 미드필더 이십이 월드컵 데파울 선수인데요. 월드컵에서 엄청난 활동량으로 어, 중원에서 이끌어주는 선수인데 이십일 챔스보다는 수비 능력치가 떨어지지만 약간 공격 능력치가 오른 데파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기존 이십일 토츠랑 똑같아요, 완전 능력치가. <laughs> 다음은 오랜만에 특수 시즌이 나온 베스트 월드컵 마스체라노인데요. 어, 베테랑 시즌 이후 요번에 새롭게 출시한 시즌인데 능력치는 높게 나왔고 특성에 패스마스터가 달려있습니다. 베테랑 시즌은 중거리 특성이 있는데 베스트 시즌은 없고 제가 봤을 때 직접적인 찬스는 카드 좀 버거울 것 같긴 한데 좀 애매하죠? 약간 중거리 찬스 그런 부분에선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다음은 개인적으로 기대되는 이십이 월드컵 호아킨 코레아인데요. 월드컵 개막 삼 일 전 부상을 당해서 대표팀에서는 아쉽게 하차한 선수인데 저는 세비야 팬이다 보니 정말 좋아하는 선수인데요. 기존의 스포트라이트 시즌이 더 능력치가 좋고 약간 이십이 월드컵은 그 아래 버전이라서 가성비 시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윙백은 몰리나와 아쿠냐 선수고요. 그리고 수비수는 베스트 월드컵 로우가 나왔네요. 근데 로우가 기존에 민벨이 안 좋다고 했던 것 같던데, 보시면 민벨 이런 게 안 좋았는데 그런 걸 조금 보강해서 좀 나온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신규 시즌으로 구성된 아르헨티나 스쿼드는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올지 플레이해보도록 할까요? 어, 마스체라노 좋았어요. 시작, 시작부터 마음에 안 들구만. 마스체라노 괜찮은데? 아, 호아킨 코레아!
Nope. Nope.
어휴, 그걸 왜 그 발로 때려? 요번에도 못 넣기만 해봐.
이렇게 호아킨 코레아 이거 이상해. 어, 메시! 어! 아, 이 새끼 걸리네 계속. 아, 데파울이 중앙에서 차라리 차는 게 나을 것 같아. 야, 야, 날아간 거 봤어? 와, 이게 메시 크로스! 어, 데파울이 중앙에 있는 게 훨씬 낫네. 일단 몰리냐. 아, 데파울 그냥 제로톱 쓰자. 막기 너무 힘들어. 나는 이거 때릴 거거든. <laughs>
뭐지?
왜 뚫리는 거야? 아, 얘 병신 맞아. 이 새끼 병신이 맞아. 아, 그냥. 어? 마스체라노 중거리가 됐어. 오, 진짜 아쿠냐가 골을 몇 골을 넣어야 되냐, 이 새끼들아. 어, 지랄을 해요, 미친 새끼. 아, 존나 잘하네. 와, 수비 못하겠어. <laughs> 이 메시 이상하다니까? 쟤때도 계속 빗나가.
어?
진짜 로메로 봤지? 병신인 거. 로우야, 진짜 죽을래? 지금 니 트위스트 춤추니까 없네? 수비수가? 어?
어?
<laughs> 야, <laughs> 야, 한 번은 좀, 씨, 오바 좀 제대로. 그래, 누라고! 어, 코레아 드디어 데뷔골을 넣었어! 오, 씨. 아, 데파울. 어. 야, 메시가 이 등을 합니다.
너는 안 돼. 내가 진짜 못 봐주겠다 지금. 아 진짜 그냥 아 오 호아킨. 자, 신규 시즌 월드컵 아르헨티나 스쿼드였는데요. 일단 확실히 아르헨티나 일 군 선수들을 안 쓰고는 너무 모험적인 플레이라서 웬만하면 스트라이커는 좀 괜찮은 공격수를 쓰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여전하게 남아메리카 국대팀은 수비수가 특수 시즌이 추가되어도 수비 밸런스나 개인 수비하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팀 진짜 수비 밸런스를 못 잡겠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아쉬운 팀이고요. 오늘 메인인 베스트 월드컵 리오넬 메시부터 말씀해 드릴게요. 정말 나는 솔직히 별로였어요. 근데 이유를 잘 모르겠는 게 옛날에는 토츠나 시즌을 쓸 때 메시를 썼을 때 진짜 임팩트가 컸는데 이 베스트 월드컵은 지금 현재 우리가 아르헨티나 국대에서 보는 약간 고립편 리오넬 메시 같아요. 진짜 답답하고 체감도 좋은지도 잘 모르겠고 유난히 제트디가 이도저도 아닐 때가 많고 잘 감길 때는 잘 감기는데 하늘로 차는 경우가 좀 있어가지고 믿고 차는 제트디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좀 이해가 안 되는 시즌이에요. 아, 빠르긴 빠른데 킬패스나 크로스 부분에서는 연계형 메시 느낌이 강해서 좋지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기존 옛날 시즌보다는 확실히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오랜만에 나온 마스체라노인데요. 그나마 저는 마스체라노가 가장 좋았던 게 원래는 팔라시오스와 페르난데스를 처음에 중미를 썼는데 뭔가 공격적인 부분이나 패스 미스가 심해서 그런 부분에서는 마스체라노가 패스 마스터나 베테랑도 중거리 특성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약간 공격 적인 부분도 괜찮아가지고 저는 차라리 마스체라노를 보강으로 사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쟤네 둘을 쓰는 것보다 그런 부분에서는 마스체라노가 수미적에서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데파울 선수. 왜 이렇게 딱딱해진지 모르겠어요. 예전에 제가 토츠 리뷰했을 때랑 너무 딴판이어가지고 일단 제껴놓거나 일직선 중거리, 약간 헤딩 플레이 그런 공격 능력은 좋거든요. 근데 체감이 너무 딱딱해가지고 체감 빼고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얘로 드리블 치려고 하면 고립이 엄청 빨리 되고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저는 기존 시즌을 쓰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은 제가 기대된다고 했던 호아킨 코레아. 정말 아 별로였어요. 일단 연계하면서 침투가 좀 느리고요. 한 박자씩 느려요. 계속 못 버티는 게 좀 많이 보였거든요. 그리고 제트디 한 번도 못, 안 들어갔어요. 호아킨이 원래 이십 찬스가 양발이에요. 약발로도 제트디를 감아봤고 지금 코치가 원래는 예감 코치를 달고도 한번 차봤어요. 계속 사람 맞히는 감차만 때리고 그나마 박스권 디디는 들어가는데 그 박스권 들어가는 과정이 너무 어려워요. 달래면서 들어갈 수는 있는데 굳이 얘도 솔직히 말해서 아르헨티나 일선 자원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라우타로를 쓰는 게 훨씬 편해요. 그냥 서브 정도의 공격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세비야에서 좋아하는 선수지만 안 살 것 같아요. 이 시즌. 다른 시즌 그냥 이십 펜스 양발잡이에서 하던가 사실 스포트라이트 시즌을 사는 게 더 효과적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인분 잘 썼고요. 신규 시즌 월드컵 아르헨티나 스쿼드였습니다.
ダメダメダメよダメなのよ。あんたが好きで好きすぎて、どれだけ強いお酒でも歪まない思い出がバカみたい。